빠이빠이리.
한 달이. 아, 옆에 아, 모모후?
Today cookie party.
모모후?
모모후.
어, 귀엽다.
진짜 귀엽다. 안녕하세요.
저 너무 어색하거든요.
진짜 귀여워. <laughs> 아니, 너무 귀엽다. 아니, 파르페를 좋아하시다니 왕년에 캔모아 좀 다니셨나봐요? 진짜?
응.
근데 너무 귀엽다. 한 번만 더 찍을게요.
너무 귀엽다. 이거지.
아, 유튜버의 힘은 힘드네.
힘들지, 힘들지.
계속 카메라를 들고 있어야 되는데. 주룩. 봐봐.
내가 일본에서 항상 이걸 사 먹었거든. 꼭 만화에서 나오는.
꺄.